재밌는 친구예요. 예, 안녕하세요. 카이입니다. 예, 오늘 간만에 꽃지 야간입니다. 야간 워킹인데, 뭐가 나올까 궁금해서 와봤고요. 모처럼 온 김에 야간 한번 가는 거죠. 바람도 없고 조용합니다. 근데 의외로 사람이 있어요. <laughs> 저 멀리 <laughs> 불빛이 보이는데, 아, 대단하십니다. 저도 저지만, 아, 대단하십니다. 일단은 오늘도 고고고 해보겠습니다. 고고고. 야간 워킹 조화통 없이 양파망 <laughs> 양파망으로 가볍게 갑니다. 삽하고 양파망. 삽도 없어도 되는데 손이 허전하잖아요. <laughs> 바람이 안 붑니다. 다행히. 밤에 바람이 안 불고 얌전하면은 그래도 할만 하거든요. 야간 해루질은 바람 불고 막 그러면은 하는 거 아닙니다. 진짜 많이 위험하기 때문에 조명은 필수적으로 2개 이상. 언제 랜턴이 나갈지 모르기 때문에 2개 이상 하셔야 되고요. 여기도 소라가 보여요. 있어요. 오우, 오우, 좋아요. 네, 굴러온 대맛. <laughs> 사이즈 좋고요.
모처럼 밤에 나왔는데 괜찮네요. 어? 오! 여기도 소라 있고요.
여기 있다. 우와. 우와, 소라. 대박.
오, 여기도 있고요.
아, 그러셨군요. <laughs> 거기도 있었군요.
What? 혹시 유튜브 촬영하세요?
네. 지금 촬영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뭐, 채널명이 어떻게 되시는데요?
저 카이TV요.
아, <laughs> 카이님, 반갑습니다. 저 승삼씨라고 합니다.
아, 예, 반가워.
<laughs> 아니, 저기 멀리서 혼자 한분 계시길래, 아까 얘기하다가, 어떻게 또 이렇게 뵙게 되네요, 또.
오! 오!
<laughs> 여기서. 아, 좀 나오셨어요?
아, 저 별로 없어요.
그래도 좀 나오셨는데?
소라랑 대맛이랑 뭐.
대박. 오.
인제 나왔어요, 저는.
아, 그러셨구나. 저는 지금 한 30분 왔다 갔다 했는데, 뭐 안 나오다가, 와, 어떻게 또 여기서 이렇게 인연이 되네.
오, 누가 이 밤중에 왜 <laughs> 있을까, 이 생각을 했는데, 야,
<laughs> 아, 또 이렇게 또 뵙게 되네요. 와, 신기하다.
다니다가 누구 뵌 거 처음인데? <laughs> 진짜로. 떡조개 나오고요.
아니, 그러면 저도 그 사진 찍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명주도 됐고요. 아, 예.
네, 수고하세요.
<laughs> 와, 유튜버 승삼님을 만났습니다. 상상을 못했습니다. 오랜만에 보시죠. 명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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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주. 떡조개 있고요. 아이고, 왕건입니다. 뭔가 들어간 흔적. 에이씨. 어? 소라는 가짜. 이야. 또다시 키조개입니다. 있어요. <laughs> 예, 있어요. 아까는 껍질이어서 버렸는데 이번엔 있네요.
네, 개불이 있고요. 개불은 한번, 아이고, 대맛이네요. 아, 명주들이 씨알이 좋아요. 네, 엄청나게 굴러옵니다. 야, 골뱅이도 굴러왔고요. 여기도 있어요. 골뱅이. 떡조개도 있고요. 아, 명주는 무거운데 이제. 네, 떡조개. 이야. <laughs> 골뱅이가 나잡아가쇼 하네요. 얘는 딱 봐도 진짜고, 역시 여기도 진짜고요. 여기도 있고요. 요 안에도 있어요. 네, 떡조개 일로 왔죠? 이야, 왕건이 피꼬막. 이야, 피조개. <laughs> 왕건이에요. 재밌어요. 이야, 또 있어. <laughs> 재밌는데요? <laughs> 참 꽃지는 재밌어요. 아, 정말 재밌어요.
빈소라 역시. 네, 오늘의 최종 조과입니다. 밤에 나와서 1시간 정도 잠깐 했는데 그래도 뭐 만족할 만큼 나온 것 같아요. 뭐 피꼬막, 피조개, 예, 큰 거 나와주고, 뭐 키조개도 나와주고요, 대맛도 나와주고, 소라도 나와주고, 골뱅이도 나와주고, 밤에 1시간 정도 한 것 치고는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밤이 늦었으니까 들어가서 정리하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